그날의 아픈 기억을 딛고 게이브는 할과 함께 구조 활동에 나서기로 마음먹는다. 산 중턱에서 먼저 기다리고 있던 게이브는 할과 함께 하고 싶지만 할의 원망은 아직도 과거의 아픈 기억 속에 남아 있었다. 그렇게 원망과 우정 속에서 각자 산을 오른다. 하지만 정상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국제범죄단의 리더 케일런과 트래비스였다. 할과 게이브는 이들이 인질이 되어 현금 1억 달러가 들어있는 보안 가방 3개를 찾는 데 동원된다. 이들과 통신이 두절된 상태에서 제시는 고민에 빠진다. 그렇게 첫 번째 현금 가방을 찾은 게이브의 활약을 기대해보자.